굿모닝 OBS 함께하고 있고요. 특별한 손님과 함께 아침의 문을 열어봅니다.
굿모닝 초대석.
오늘은 엠지세대 탈북민 한 분을 모셨습니다. 별명이 북미남이시래요. 북한에서 온 미남. 사실 저 원고 보고 기대 안 했거든요.
음.
하, 오시니까 기대가 많이 돼요. <laughs> 혹시 이 모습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지금 너튜브 검색창에 OBS라디오 검색하시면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소개 직접 해주시죠. 음.
어떻게 소개해드릴까 하다가 일단은 먼저 성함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음.
박유성 씨 <laughs> 오셨습니다.
<laughs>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잘생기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아이, 고맙습니다.
제가 남자분들한테 잘생겼다는 얘기 자주 안 하는데
네.
음.
잘생기셨습니다.
오늘 또 오비에스에 출연한다고 해서 보이는 라디오라고 해서
어.
네.
얼굴에 분칠 좀 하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입술 연지도 좀 바르고.
어, 아이, 그러세요. 어, 아유, 역시.
어, 제가 알기로 어리신 것 같은데 이 말하는 그 단어 선택은 <laughs> 약간의 어.
음, 연지. 아, 아, 이게 뭐 북한에서 쓰는 말, 그, 그죠, 그죠, 그죠.
마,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예, 예.
어, 그렇군요.
네.
아니, 일단 저는 궁금한 게 언, 언제 오- 아, 인사 안 했네.
아니, 우리 청취자분들께 인사 좀 하시게끔 너무 관심을 보이시는 거 아니에요, 유나 씨?
인사를 먼저 아니, 궁금한 게 너무 많아.
예, 그러니까.
<laughs> 먼저 인사 좀
예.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참고로 여기 카메라는 저쪽 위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음.
예.
아, 아, 저기 있군요. 네, 아, 시청자, 아, 청취자 여러분, 네, 안녕하십니까.
청취자. 예.
저는 북한에서 온, 어, 북미남, 네, 박유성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북한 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이제 일을 하고 있고요.
음. 예.
북한학과에서 지금 석사 과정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대학원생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니, 근데 원래 영화도 찍으셔서 제가 영화 감독 박유성 씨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다가 아까
그렇군요.
아.
멈칫했거든요, 제가.
<laughs>
음,
어.
아, 제가 이제 학부는 이제 영화학과를 나와서 이제 다큐멘터리, 어, 제가 어떻게
음, 예.
음.
탈북을 해서 오는지를 한번 재현을 좀 해봤어요.
음, 아,
네.
그래서 그거 제가 이제 거기 출연을 했죠.
주연도 맡으셨습니까?
당연히 제가
아,
예예.
이제 어떻게 와야 되는지 소개를 해야 되니까.
어,
그래서 그거를 소개하는 다큐멘터리를 만들었는데 여기 이제 많은 또 관심을 받아서
음. 네.
음,
상도 좀 받고 또 영화 감독으로 데뷔를 하게
아.
음, 그러니까 감독이자
됐습니다.
그렇군요.
주연까지. 음, 아, 그러셨구나.
네.
제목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예, 소개해 주세요.
아, 메콩강의 악어가 산다라는 제목인데요.
예.
메콩강의 악어가 산다.
네, 여기 이제 탈북민들이 대부분 이제 삼국을 걸쳐오는데 요 메콩강을 좀 걸쳐야 되는
음.
그렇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의 어떤 진실 공방들이 좀 있는데
음.
음,
요걸 좀 캐
어.
음, 음, 여기서
가는 그런 내용의 이제 다큐멘터리입니다.
어.
삼국이라고 하면 태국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아, 그쵸,
네. 그리고 이제 미얀마와 라오스, 요거는 이제
음.
라오스도 있고.
우리의 선택이 아닙니다. 이제 브로커들이 어떻게 인도하냐에 따라서 가는 데인데, 예, 꼭
음,
아.
걸치게 돼 있죠.
아, 요 얘기만 들어도 한 뭐 한 일박 이일 될 것 같아서. <laughs> 예, 한번 저희가 그거는 조금 한번 저희 다음에 한번 잡아보고요.
그러니까 진짜. 네네.
예.
혹시 우리 청취자분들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샵 공구구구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하나하나 이제 좀 궁금한 거 여쭤보죠.
그러니까요.
얼마나 되셨어요? 오신 지는?
어, 지금 이제 십 년이 좀 많이 넘었습니다.
음.
네, 이제 한 이천구 년부터 대한민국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십오 년이 <laughs> 돼가네요.
아. 예예.
네.
아, 아니, 그래서 사실 말투 잘 모르겠어요. 그냥 얘기하시, 예, 거의 뭐.
아, 말투. 사실 근데 지금도 많이 이제 북한 사투리를 씁니다.
이, 음, 일부러 쓰시는 거죠?
아.
아, 일부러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예.
네, 이제, 어, 가족 친, 어, 이제 동,
어.
음.
동무는 아니네요. 네, 친구들이, 예,
친구들,
예, 예.
북한에서 온
음.
지인분들, 음, 예.
친구들이랑 이제 앉아서 얘기하다 보면, 아, 밥 먹었니? 어, 뭐 먹고 왔니?
아, 어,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음.
네.
어, 그러시구나.
그 고향이 이제 함경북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강원도 사투리랑 약간 좀 비슷하긴 해요.
네.
그죠?
맞습니다. 네.
아, 예.
음.
그래서 이제 그, 어, 대한민국에서 만든 영화 중에 그 강원도에서 남측과 북측의 군인들이 만나는 영화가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웰컴 투 동막골. 예,
맞습니다. 네, 거기서 이제
어, 네.
예, 예.
어, 너는 감자는 먹어봤더랬니? 이거 이제 약간 비슷하게 쓰거든요.
어. 아, 그렇게 들으니까 비슷하다.
구수하다.
<laughs> 아니, 너무 신기한데?
<laughs> 예. 어.
어, 어, 그럼 지금은 뭐 하세요? 한국에서 아까 감독도 하시고, 예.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도, 너튜브 채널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음.
네, 제가 이제 북미남 채널이라고 이제 너튜브로 운영하고
음.
음.
있고 지금 구독자분들이 한 십삼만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예. 어. 그
어.
네.
제목이 북미남.
북미남.
미남
어.
네.
채널. 어.
좀 약간 쑥스럽진 않으세요? 이렇게 지으면서 이름을? 예.
직접 지으셨어요?
아니, 잘생기셨어요.
누가 지어줬어요?
잘생기셨는데. 예.
<laughs>
예.
아니, 많이 쑥스럽습니다. 진짜로. 근데 어, 북한에서도 조금 이렇게 좀 잘생긴 남자들이 있다라는 이미지가 대한민국 사회에 좀 있어요.
음.
왜냐면 영화가 그렇게 만들어낸 부분들이 크거든요.
네, 네, 네.
북한 주연하면은 현, 현빈.
아, 송강호.
음.
아, 그러네요, 진짜. 아, 현빈.
예, 현빈 나오죠. 그리고 이제 김, 공유도
음. 공유도 있었어. 예, 예.
오,
예, 공유 씨도
있었습니다.
그러네.
있었고.
김수현 씨.
<laughs> 어,
아, 아,
아유, 다
그러네.
김수현 씨. <laughs>
너무 잘생긴 사람만 나오니까
네.
어,
북한 사람 하면 다 잘생긴 건 줄 아는데 제가 이제
어,
어.
북미남 딱 하고 이제 나가면 아, 아니다. 이게 이제 북한의 미남이다.
아우, 아니.
이렇게 이제
어.
음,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충분히, 충분히 그런 타이틀이 어울릴만 합니다.
음,
북미남 채널도 여러분 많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아니, 그, 저 언론 보도 보니까 이제 가끔 북한이 보이는 곳으로 간다 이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음.
언론 인터뷰에서. 이게 뭔가 향수병을 없애려는 뭐 그런 방법입니까?
네.
뭡니까? 어.
이제 곧 있으면 또 민서
추석. 어, 예, 예.
아, 그쵸.
추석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 탈북민들이 이 연휴 때 제일 좀 씁쓸해요.
어,
왜냐하면 기껏 모여야 항상 보는 가족이 답니다.
음, 네네네.
어,
그러니까 이땐 또 시간도 많고 대한민국은 또 이 기간에 쉬는 데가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가족들이랑.
음,
그치.
그래서 제가 지금 부모님들이 이제 강원도 동해시에 사는데 이제 뭐 드라이브 할 겸 이제 해가지고 고성까지 이제 쭉
음, 음,
음,
해안으로 올라가면, 네, 그렇죠.
음. 통일전망대. 야,
네. 근데 거기가 또 경치가
음.
맞아,
좋잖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맞아.
네, 그래서 또 가을에 가면 또 바람도 시원하고 하니까 좀
네네네.
음,
자주 찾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어머니 고향이 함경남도 함흥이거든요.
어.
그래서
음.
음,
해안선으로 이제 쭉 올라가면 어머니 고향이 나와요. 그래서
음.
아.
어머니가 이제 옛날 이야기 또 이렇게 계속 하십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래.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또 저 들어드려야 돼요, 그때는.
예, 맞아요.
음, 아유, 효,
예.
아니, 신기, 그러니까 저도 뭐지, 고성도 가보고 사실 전 교동도도 가보고 이제 궁금해서 이제 바라보는데 제가 봐도 느낌이 그런데 우리 실제로 거기서 오신 분들의 마음은 훨씬 진짜 좀 뭔가 마음이 찡할 것 같아요.
효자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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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그래서 원래는 어머니 아버지가 수원에 사셨어요.
음.
이제
아.
어,
갓 와서 정착을 하실 때.
네, 네.
그러다가 얼마 전에 동해로 가셨거든요. 그래서
음.
음,
여, 여기로 왜 오셨어요? 하니까 통일이 되면 제일 빨리 올라간다고 여기로
음.
아.
왔다는 거예요.
그거.
그래서 그 마음이 사실 가능한 건 아니지만
어.
음.
음.
그 마음이 좀, 네,
네.
아이고, 예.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 참고로 북한에도 강원도가 있습니다.
어. 그쵸.
맞습니다. 네.
음, 그 맞아요.
강원도가 나뉘어 있죠. 예,
예.
네, 고성도 있습니다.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어, 알겠습니다.
음.
아니, 근데 유성 씨가 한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하셨어요. 한류를 접한 젊은 층은 김주애를 내세운 사, 사 대 세습에 불만이 크다. 뭐, 요즘에 뭐 사실 외신을 통해서도 언론 보도 많이 됩니다. 북한에서 어, 외부 문화 많이 철저하게 막는다. 그런데도 사실 또 다른 얘기로는 최근에 그 작년에 내려온 그 이일규 참사 얘기로는 우리 딸이 일반 한국인들보다 한국 연예인에 대해서 훨씬 많이 한다.
네.
뭐 이런 얘기도 했거든요. 실제로 많이 접할 수가 있나요?
아, 많이 접하죠.
어,
음.
네, 이게 북한이 이천이십 년에 반동사상 문화 배격법까지 만들 정도면
맞아요.
예.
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본다는 얘기거든요. 특히나 젊은 층.
음, 예, 예.
근데 이제 김주, 그 위에 김주애가 이제 등장을 했어요.
예.
음,
그리고 또 나서 이제 북한이 그 이후에 청년들의 어떤 복장에 대한 또 규제를 법으로
음.
음.
법제화합니다.
아, 그래요?
청년 사상, 어, 교양법이라고 해서 만들어 놓고 이런 옷 입지 말라, 이런 말 쓰지 말라, 이런 걸 이제 교양을
음.
음,
시키는데 김주애가 조선중앙티비에 딱 나왔어요.
음. 음.
음,
어린애인데 여, 뭐 그러니까요.
열한 살인가요? 지금 그대로 이천십삼 년 전후 태어났다고 하니까.
음.
이제 뭐 그 정도가 될 텐데 이
음.
네.
친구가 일단 북한에서는 절대 입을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런 옷인 시스루를 이제 딱
시스루.
네.
입고 나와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리고 북한의 여성들은 조직 생활을 하는 여성들은 머리를 그렇게 기를 수가 없어요.
음.
예, 머리 귀 밑으로 내려오면 다 자르라고
아,
그러니까 조, 조직 생활이란 건 회사를 다니는.
합니다. 회사를 못 다니는, 그러니까 북한의
어.
음,
모든 사람은 다 조직 생활을 합니다.
음.
그쵸.
예, 열한 살부터
음.
음.
무조건 잘라야 돼요.
아, 예.
근데 그 친구는 노-, 힐도 이렇게 높은 걸 신었어요.
음.
키를 아마 좀 보완하려고.
맞아요.
그러니까 북한 젊은이들한테는 하지 말라고 하는 걸 자기 딸한테는 다 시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젊은 층에서
음.
음,
보기에는 왜 우리는 하지 말라고 하고 그 왜 하나.
아, 그 선우가 바뀐 건 아니에요?
음,
시스루를 입었기 때문에 입지 말라는 건 아니었어요?
그 전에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아, 그래요?
예, 그 전부터
음.
음, 음,
계속해서. 근데 하지 말라고 했는데 등장했거든요.
음.
그쵸.
사실 북한에 그런 모순들이 많아요.
예.
음,
김정은 위원장이 한때 이제 북한에서 금연을 하자라는 캠페인을 좀 많이 했어요.
금연?
구면? 아,
금연?
금연, 금연 캠페인.
금연?
음, 음.
음,
근데 어딜 이제 현지 시찰할 때 항상 <laughs> 옆에 제, 재떨이와 이제
많이 있죠. 예,
예.
담배가 그걸 공공연하게 옛날엔 좀
맞아요.
맞아요. 어,
지웠어요. 근데
음,
어.
요즘엔 그냥 다 내보내요. 그러니까
맞아요.
음,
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음.
아.
있어요.
아, 의도적이다.
아, 그런 뜻이구나. 담배를
의도적인 걸 수도 있고.
아,
아무나, 아무나 피울 수 없다. 어? 피우는
네.
어, 어,
사람들은 딱 정해져 있다. 백두혈통. 어?
너넨 피우지 마.
어.
하지만 난 피울 수 있어.
어.
음.
일단 우리 지상파 방송이니까 노담입니다, 여러분. <laughs> 담배는 안 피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럴까요? 음, 예.
어쨌든 근데 지금 그런 현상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음. 에, 아니 근데 그 김주애 얘기 나와서 그 후계구도 요거 좀 하나만 여쭤볼게요.
음.
그 아들이 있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것도 좀
아, 그래,
네.
확인이 돼서 이게 국정원이나 뭐 미국 정보당국이나 이제 말이 좀 약간 다르긴 하거든요.
맞아. 맞아요. 아직 확실한 건 없는 것 같아.
뭐 혹시 들으신 얘기 있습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저도 그 <laughs> 아니, 저도 그게 너무 궁금하고 계속해서
저 기사 좀 쓸게요, 제가. <laughs>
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북한의 웬만한 고위층도 몰라요.
음. 음.
음.
웬만한 측근들이 아니고서는 이제 김정은 가족을 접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근데 이제 그 농구 선수 로드먼이
음.
음.
방문했을 때 자기가 봤다라는 게 이제 제일 신빙성이 있는 지금까지의 얘기인데, 예, 출처, 네, 그 얘기를 해서 평양을 방문해서 내가 봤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걸로 지금 많이들 쓰고 있는데,
아, 출처가 거기예요? 데니스 로드맨이 그 얘기를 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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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김주애가 좀 이 년 넘게 이렇게 공식 석상에 나오고 얼마 전에는 아버지랑 같이 말 탔어요.
음.
그 어린 친구가.
음.
근데 이 말이라는 게 백마를 탄다라는 게 그냥 말이 아닙니다.
네네네.
이제 이게
음.
그죠.
백두혈통이고
상징이죠.
맞아요.
백두 혈통의 상징.
예.
예.
완전히 이제 후계 구도를 굳혀가는
음.
음.
모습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아들이 있다 없다가 중요하진 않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네네.
네.
근데 이제 이게 궁금한 건 이제 가부장적인 북한에서 과연 이제 여성이 이제 대를 물릴 것이냐 이런 문제였는데 여튼 한번 좀 지켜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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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최근에 귀순한 북한민들이 많잖아요.
맞습니다.
예,
얼마 전에도
네.
뭐, 예, 맞아요.
맞죠.
뭐 군인들도 많이
예.
네.
왔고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저는 이게, 어, 최근에 이제 대북 확성기가 이제 재개가
어.
음.
예.
됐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서 그 영향이 좀 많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사실 북한이 제일 발끈하는 게 확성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최고 존엄을 이제 모함하는 거.
음.
음.
모함하고 또 남쪽의 실생활을 아주 자세하게 이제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 디엠지 근처에서 이제 근무를 하는 군인들은 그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죠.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들리니까 이제 근무를 서는데 계속해서
들리니까. 맞아요.
음.
듣고, 그리고 이제 그 디엠지 쪽에 이제 파견되는 북한 군인들은 그래도 좀 성분, 출신 성분이 좋은 친구들이에요.
예예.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 이제 북한에서의 원하는 상대, 상들이 이제 그쪽으로 온단 말이죠.
아. 음.
근데 그런 친구들한테 이런 실상, 남쪽의 실상, 북한의 실상을 이제 들었을 때 마음이 바뀔 수 있는, 확 뭔가 본인이 이제 머릿속인가 뭔가 이제 번뜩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음.
음, 아, 오히려
해요.
음.
최전방에는 좀 그야말로 좀 그 상류층 자제부를 보낸다는 거죠. 아,
네.
음.
넘어가지 않게 우리 남아공지 않게.
그렇죠. 이미 정신교육이 좀 잘 된 친구들만 그쪽에 보냅니다.
아, 음,
음.
지오피, 지피 쪽만.
음,
네.
근데 그러면 그럼에도 최근에 넘어왔다는 건 어쨌든 그 대북 확성 방송이 좀 많이 영향을 진짜 줬다는 얘기겠네요.
네, 저는 그렇게 좀
어.
음. 근데 군사 전문가들 말로는 그게 확성기가 그 그게 얼마가요?
보여집니다.
그게 일단은?
그 북한 쪽에서 제가 들어보진
어.
아,
그러니까 그게
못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음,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뭐
네, 근데 이제 거,
음.
시, 음, 음, 들을 수 있다.
거기 군인들은 이제 거기, 예, 지피, 지오피 군인들은 이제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북한 측 쪽.
음.
음. 워낙에 그 확성기가 좀 소리가 커서 우리 군장병들의 청력을 망가뜨린다 이런 주장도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게
어.
음.
단순하게 이제 대북 확성기 영향만은 아닐 것 같은데, 예,
아니겠죠. 뭐 여러 가지
음.
음,
복합적인 문제일 수 있겠지만 또 오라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를 하니까 그 마음이 좀 동해서 오지 않을까.
네네. 맞아요. 예.
음,
사실 일반 방송에도 이제 어떤 내용이 나가는지 좀 지금 공개가 되긴 했으니까, 예, 어쨌든 요런 영향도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
네.
아니 근데 저는 그거 궁금해요. 어떻게 오든 언제 오든 마음 먹기가 쉽지는 않죠.
진짜 쉽진 않습니다.
음,
예.
이게, 어, 탈북이라는 게 남쪽이 잘 살고 내가 저기 가면 잘 살 수 있다라는 항상 생각은 하고 알고는 있어요.
음,
근데 그 결단을 내리는 게 북한이 하도 이 탈북과 어떤 이런 걸로 공포 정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안전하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럼 가다가 이제 혹시, 혹시가 아니죠.
네, 네, 네.
정말 잡힐 수 있는 가능성이 더 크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그 선뜻 결심을 내리는 거는 웬만한 어떤 원동력이 있지 않고서는
음.
음.
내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 여쭤보기 참 그 조심스러운데 이천칠 년에 탈북을 하실 때 어떤 계기가 좀
네.
음.
있으셨습니까?
있었죠.
어.
저도.
이유가, 예.
네. 그러니까 저는 어, 북한에서 안 오려고 했습니다. 사실 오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아버지가 먼저 남쪽으로 오시고 나서 한 이 년 동안 계속해서 탄압을 받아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쭉 생각해 보니까 아, 북쪽에 있는 가족들을 자꾸 남쪽으로 가라고 북한 당국이 떠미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사람을 못 살게 굴어요, 자꾸.
어. 어.
아버지 어디 갔니? 뭐 어쨌니? 계속해서 스물네 시간 감시가 들어가니까 사람이 사는 게 사는 게 같지 않은 거예요.
음.
누가 쉽게 정든 고향을 아무리 그래도 북한이 힘들고 못 살아도 훌쩍 떠날 수 있겠습니까?
음. 그쵸.
근데 이제 자꾸 예, 외부에서 이렇게 뭔가 요인을 조작을 하니까 어쩔 수 없는 그 기로에 놓이게 되는 거죠.
예예예. 음.
저도 그렇게 해서 온 것 같아요.
음. 아, 오니까 어떠세요?
음, 그렇군요. 아.
너무 좋죠.
어.
네.
<laughs>
명절 때 빼고는 너무 행복합니다.
어, 아, 그
<laughs>
열심히 일할 때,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예.
고향이 그리워서?
할 때, 이럴 때
어.
음음음.
빼고, 아, 명절 때가 조금, 아, 다른 좀 어떻게 좀 가족과 어떻게 좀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뭐 그런 생각하고
음. 음.
음.
너무 행복하죠. 너무 좋습니다.
네. 어.
그럼 거기에 지금 북한에 남아있는 가족들은?
다 계시죠?
음.
어머니, 아버지 저만 없고, 네, 모든
음.
음.
어머니 쪽, 아버지 쪽 다 계십니다.
음, 아,
삼촌도 뭐 이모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니까. 그래서 동해에 계신다잖아요. 진짜 갈 수 있으면 바로 제일
음, 네.
바로 가신다고, 네.
먼저. 그러니까.
음.
아, 그 말이 좀 마음에 많이 와닿는 거.
합법적인 방법으로만 이제 가신다고.
예.
네.
근데 요즘 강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
네, 여기저기 이제
음.
음.
가서, 네, 이제 북한의 실상도 알리고, 제가 또 한국에 와서 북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예, 네,
<laughs>
오히려.
오히려. 근데 이게 북한의 사회상 실상이랑 또 북한의 어떤 법, 뭐
예.
음.
어떤 노동당 규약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어리다 보, 어리도 하, 어리기도 하고 또 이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배우니까 아, 왜 이런 사회가 구축이 되는구나를 좀 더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나가서 이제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어, 오히려 나와서 북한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는 것도 새로운 접근인 것 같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어, 네네.
아니 그 최근에 이거 파리올림픽 열렸잖아요.
음.
네.
네, 여기 좀 궁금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이거 뭐 우리나라 선수와 사진 찍은 선수들, 북한 선수들은 뭐 징역 받는다.
그래. 이런 얘기 있더라고요.
이거, 이거 옛날에 우리 뭐 어르신들이 하던 얘기 아니에요?
예.
이거 이제 매, 아, 계속 나오는 말이잖아요.
요즘도 그래요? 어. 어.
네.
근데 뭐 남쪽 촌, 선수들이랑 접촉하고 나, 심지어는 지구 가면 처벌받는다 이런
음.
아.
얘기까지 하거든요.
아, 경기에서 지면. 음.
음.
예. 근데 그거는 정말 오래전 이야기고 그게
음.
예.
이제 한 번 딱 있었더라고요.
음.
육십육 년도인가 영국 어, 월드컵 때
아.
음.
북한이 이제 팔 강까지 갔다가
어. 예.
음.
거기서 지고 나서 이제 돌아가서 호되게 이제 그 선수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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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명화라고 하죠.
음.
지방에 이제 추방당하고.
음.
아.
근데 그리고 나서 봤더니 그 대가 끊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쵸.
음.
사람들이 이제 은퇴를 하고 나서 지도자가 돼야 되는데 이분들이 이제 다 사라져 버리니까 이제 축구에 대가 끊기니까 야 이렇게는 하지 말자라고 해서 나가서 조금 어 지지부진하거나 뭐 일을 좀 치면 들어와서 혁명하라고 해서 아 이제 사람들을 좀 비판하는 그런 시간들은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네.
근데 이번에 삼성이 후원을 했잖아요. 모든 선수들한테. 그럼 북한 선수들도 해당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럼 북한이 그걸 미리 알고 갔을 거예요. 자, 남쪽에서 삼성폰 준다고 하는데 저 이거 받아도 되겠습니까?
음. 음.
이렇게 아마 보고가 다 들어갔을 것입니다.
음.
음.
아, 이미 공개된
음.
네, 그러면 이제 당국에서 받아라.
내용이니까. 아. 예, 예, 예.
아, 우리도 정상 국가고 모든 선수들이랑 똑같이 해라. 라고 해서 아마, 아마 다 허락을 받고 사진을 찍었을 겁니다.
음.
음, 예.
아, 그렇군요.
음.
뭐 한, 항간에는 뭐 유엔 안보리 위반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지만 그거는 뭐 아닌 것 같다.
음. 음.
네, 네.
가져갔을 것 같다라는 말씀이신
가져는 가되 반납했을 거다. 이거죠?
반납은 당연히
<laughs>
어, 그죠.
하죠. 네, 절대 그건 쓸 수가
어.
아, 그래요?
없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아니, 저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제, 어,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하나 정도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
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어,
예, 하세요.
네.
지난 이천십팔 년도 그 저기 남북 정상회담 있었잖아요. 근데 판문점에서 그냥 아무래도 박유성 씨는 북한 체제가 싫어서 내려오신 분인데
네.
음.
네.
이 김, 그 저기 김정은 위원장과 이 문재인 대통령과 둘이 손을 맞잡고 군사분계선을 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들, 그 뭐 포옹하는 모습들 이런 거 보면서 어떤 생각 가지셨, 가지셨습니까?
음. 그래, 궁금하다.
희망을 가졌습니다.
어.
저도.
음, 남북 통일에 대한.
아. 음.
네, 남북 교류에 대한 네, 희망을 가졌고 사실 좀 따로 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북한 정권.
음.
음,
사실 북한 주민들한테 억압하고 탄압하는 거 맞죠. 우리가 인정하고 그건 사실이란 걸 압니다.
음.
음,
음.
하지만 그렇다고 그거를 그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계속해서 싫어하고 이렇게 되면 지금처럼 계속해서 남북은 따로 갈 수밖에 없고 어, 그 길은 더 멀고 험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건 인정하되 하되 일단은 필요한 것부터 해결하자.
네, 네, 네. 음. 음.
그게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희망적인 시선으로 저는 봤죠. 기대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네.
음,
그래서 또 이번 정권에서 그 북한 이탈 주민의 날 제정했잖아요. 이런 것들도 사실 어떻게 보면 좀 가까워지기 위한 노력 중에 하나인 것 같긴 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음.
이제 북한 이탈 주민들을 좀 더 정부나 어떤 국가 차원에서 어떤 예, 통일을 위해서 여권으로 좀 더 이렇게 쓰겠다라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보여서 저도 너무 예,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보호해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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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저희가 추석쯤에 한번 지금 또 추석 얘기하셨는데 그때 한번 박유성 씨랑 같이 한번 또 얘기
음, 네. 음, 네.
어, 네,
어, 네네.
나눠보죠.
시, 시간이 많이 남거든요.
더 궁금한 것들 <laughs> 저희가 함께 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 미리 선곡을 좀 받았는데 저는 조금 젊은 노래를 하실 줄 알았는데 김범룡의 바람 바람 이 노래 왜 선곡하셨어요?
음, 네. 음.
아, 이게 이제 북, 북에서 많이 듣고 나서
여쭤봐도 돼요? <laughs> 어.
음.
예, 청년들이 요걸 약간 개사해서
아.
음.
통일의 바람 뭐 이런 식으로 좀 개사해서 부르던 노래예요.
아.
그래서 많이 불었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요 노래 남겨드리고.
네.
아, 그, 그래도 마지막 소감은 해, 말씀해 주셔야죠.
네, 그죠?
예.
오늘 나와주셔서 어떠셨는지.
아, 근데 너무 시간이 짧아서
짧죠?
어, 예.
아쉽습니다.
추석에 다시 한번 봐요.
제가 너무 많이 준비를 했거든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 아쉬움을 좀 뒤로 하고, 네, 다음에 좀 더 많은
네.
예, 예.
이야기를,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북한 북미남 엠지세대 우리 박유성 씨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